네, 안녕하세요. 수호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월 삼일 수요일이고요. 칠월 삼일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보도록 할 텐데, 자, 어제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오늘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다가 소폭 반등하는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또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악재가 남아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납니다. 제가 더 열심히 안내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 앞으로의 전망이라든지 아니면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전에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천이십사 년이 벌써 절반이 지났는데, 자, 유월에서 칠월로 넘어갔더니 시장이 많이 바뀌었다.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는 걸 체크해야 됩니다. 특히 상반기에 있었던 강했던 종목들, 전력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 음식료 관련주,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소폭 좀 조정이 나오고 있으면서 새로운 테마가 부각이 됐는데, 자, 비만 치료제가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대표적으로 펩트론이라든지 삼천당제약, 인벤티지랩 같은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반기가 바뀌면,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바뀌면 시장이 분위기가 바뀝니다. 특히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에서 먼저 앞으로 주도 테마가 바뀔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여기서 먼저 차익 실현이 나오기 마련인데 그대로 나왔죠. 하지만 여기서 끝난 건 아닙니다. 자, 주도주는 쉽게 죽지 않죠. 대마불사라는 말이 있듯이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 자, 그러면서 유월 삼일부터 나왔던 우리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관련된 종목들이 우수수 다 밀리고 있어요. 뭐 한국가스공사라든지 아니면 지에스글로벌, 또 뭐가 있죠? 포스코인터내셔널 마찬가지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한국가스공사도 이렇게 고점 대비 많이 밀렸습니다. 자, 영원히 오를 것 같아, 영원히 오를 것 같다가도 금방 시장이 바뀌면 이런 현상이 나온다. 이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고, 또 한 가지 더 체크할게요. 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바이든 대통령이 토론회를 했는데 이쪽이 우세하고 바이든 쪽이 밀렸죠. 자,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 정부에서 밀었던 뭐 신재생 에너지, 에너지라든지 재생에너지 이런 섹터들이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대선까지는 아직 사 개월 정도가 남아 있어요. 자, 이 사 개월 안에 다시 흐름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느냐? 많이 올랐으니까 자, 발빠르게 대응하는 사람들 먼저 차익 실현을 했다. 그리고 다가올 시장이 변화되는 주도 테마 쪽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겠다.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상황이. 자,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한 가지 더 지금 남아있는 게 있죠. 자, 제일 중요한 거 예산입니다. 예산. 제가 자료를 좀 정리해놨는데 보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시추 계획이 십이월인 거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세 가지 모두 다 자금 조달 예산에, 다, 예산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해외 기업에 참여 가능성 높은 기업을 분석을 해놨는데 이거 역시 예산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또 성공 불융자 제도를 부활시켜야 된다. 공기업에, 지금은 민간기업이면 되잖아요. 자, 공기업에 부활시켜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새로 나온 소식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대왕고래 운명을 가를 이십이 대 국회 산자위가 임박을 했다. 예산 확보가 가시밭길이다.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자, 공식화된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제는 예산권을 쥔 국회의 시간이 다가왔다. 자, 프로젝트 사업성과 관련 일련의 모든 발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이라, 자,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국민과 국회의 동의 없이는 단 일 원의 예산도 없을 것. 자, 시추공은 원래 다섯 개를 뚫기로 했습니다. 그쵸? 하지만 여론이 안 좋자 한 개만 먼저 뚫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 개 뚫어보고 유망구조가 또 발견되면 보고 또 여기서 어떤 결과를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뚫을지 말지를 결정을 하겠다. 한 개를 뚫는데 일천억이 필요합니다. 천억이. 하지만 지금 확보되어 있는 자금은 백이십억이다. 그럼 얼마가 부족하죠? 팔백팔십억이 부족한 상황인데 이 자금을 조달하는 세 가지 시나리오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자, 국회는 정부의 예산안에 삭감 권한을 쥐고 있어. 자, 예산 편성의 권한은 없지만 삭감을 할 수 있는 만큼 절대적인 키를 쥐고 있다. 특히 여소야대 구조가 더 심하, 이번에 총선했죠. 자, 야당의 협조가 더 절실한데요. 지금 여론이 좋지 않다. 특히 산자위의 구성만 보더라도 민주당이 열일곱 명, 국힘이 열 명입니다. 자, 그, 거기다가 범야권으로 분류되는 조국혁신당, 미래 해서 한 명씩 해서 십구 대 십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산자위인데, 자, 그러면 여기서 예산을 확보하려면 많이 이쪽에서 도와줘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 유치 설명회를 지금 하고 있고 글로벌 메이저 업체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자료도 주고 하면서 어느 정도 규모로 투자할 수 있을지 논의를 하고 있다. 자, 십이월부터 사 개월간 천억 원을 투입해서 일곱 개의 유망구조 중에 한 곳에 탐사 시추할 예정이고, 자, 노르웨이 시드리사와 시추선 임대 등 다수의 용역 계약을 맺었다. 자, 계약금 착수비는 올해 안에 백억이 들어가는데 지금 백이십억을 확보했다고 하죠. 그러면 구백억이 필요한데 이게 내년에 지급될 예정이다. 그래서 내년 예산을 땡겨와야 되는데 지금 예산이 빵 없습니다. 지금 산, 그 한국석유공사 돈이 없어요. 돈을 땡겨와야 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정하는, 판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게 예산이다. 돈이다. 돈이 얼마 안 들어가는 거면 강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산자위에서 국힘이 이쪽으로 좀 도와줘야 된다. 하지만 지금 쉽지 않아 보이죠? 어, 특히 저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지금 정부에 대한 불신이 상당해요.
그리고 뭐 지지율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누구를 지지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면 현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로 이게 될 것이냐, 이 천억이 돌고 돌아서 누군가의 호주머니를 채우는 게 아닌 거라는 또 확신이 있어야 되고, 실제로 이십 퍼센트의 탐사 확률이라고 하는데 이거 근거도 받아야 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볼 때 지금 최근에는 이제 뭐 탄핵을 하네 마네 이런 청원도 하고 있는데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자, 어쨌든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건 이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기대감이 생기는 거잖아요. 기대감으로 주가는 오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진행은 하고 있어요. 최근에도 항만을 확보하겠다. 또 하역장 역시 확보를 하겠다. 자재들을 열심히 갖다 나르겠다. 또 경북 지역의 고속도로를 지금 사 차선인데 육 차선으로 확장을 하겠다. 내용도 발표가 됐죠. 또 헬리콥터 입찰하고 있다. 헬리콥터 민간 기업 입찰을 들었고, 또 여기에 우리 돈, 우리나라 정부의 이제 구억 원의 예산을 편성을 했다. 자, 이런 식으로 헬리콥터든 고속도로든 항만이든 하역장이든 계속 프로젝트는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진행을 하고 있는 건 좋습니다만 결국에는 이게 필요하다 이거예요. 이게 구백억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자, 이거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지금 예산 확보는 좀 쉽지 않아 보여요. 제가 세 가지, 세 가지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거였죠? 첫 번째, 내년 예산, 이거 산자위에서 야당의 협조가 필요하다. 야당. 자, 그리고 두 번째, 성공 불융자 제도예요. 성공 불융자 제도인데 과거에 공기업에서 비리를 저질렀죠. 그래서 지금 민, 민간 기업만 가능합니다. 이거를 공기업으로 다시 적용을 확대하는 거. 이게 돼야 돈을 빌려주잖아요. 그래서 산업 개발할 때, 자원 개발할 때 돈을 빌려가서 실패하면 탕감해주고 성공하면은 인센티브 더 받고 이런 구조인데, 이걸 공기업까지 확장해야 되는 게 매우 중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해외 기업에 투자 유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유력한 참여 가능성 기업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세 곳 어디죠? 쉐브론, 엑손모빌, 로얄 더치쉘. 자, 이 기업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우드사이드는 철수했으니까 들어올 수 없을 것 같고, 자, 다섯 개 기업 중에 이 세 군데 유력하긴 합니다만 해외 투자를 받으면 조광권을 나눠줘야 돼요. 그쵸? 여기서 자원이 나왔을 때 몇 대 몇으로 나눠 갈 것이냐 이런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 제도가 우리나라에 불리한 상황이다. 국익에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원 개발에서 성공을 하더라도 해외 기업에 더 많은 그런 보상이 돌아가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꿔야 된다, 개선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마찬가지로 이 제도 개선도 국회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 그러면 조광권을 현재로, 현재 비율대로 하게 되면 자원이 나와도 남는 게 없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중요한 게, 물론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저도 있고, 석유랑 가스랑 이렇게 뚫었을 때 뿜뿜하면 너무나 행복하겠죠. 누구나 좋겠고, 이 천억이라는 자금이 돌고 돌아서 누군가의 배를 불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결국에는 프로젝트가 진행을 해야 우리 주주님들이 해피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행복하려면 결국엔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자금 조달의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자, 성공불융자 제도 마찬가지로 개선하려면 정치적인 개입이 필요하겠죠. 자, 모든 게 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약간 보수적으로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스탠스가. 자, 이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참여를 하면은 더욱 좋겠지만 프로젝트가 진행이 돼야 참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어, 우선은 제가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뭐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물. 물이 뭐죠? 물타기. 물타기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이때도. 물타기 하지 말고 비싸게 사더라도 올라가는 거 보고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은 우리는, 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손절할 생각이 없으니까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미 저점 이탈했을 때 다 손 털고 나갔을 거고 손절했을 거고, 이때 손절을 못했으면 어제 짜더라도 손절을 했을 거고, 그것도 안 했으면 계속 결국에 프로젝트가 성공할 때까지 홀딩을 하겠다 이런 의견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좋아요. 홀딩할 수 있어요. 이게 끝난 게 아니고 십이월이면 앞으로 오 개월이 남아있잖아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겠죠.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겠지만 결국에 진행이 된다면, 구멍을 뚫는다면 그때 주가가 다시 한번 최고점까지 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거를 눈으로 보기 전까지 물타기는 금지. 이해되셨죠? 자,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고, 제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온 내용 추적 관찰하면서 계속 안내 드릴 생각이에요. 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많이 힘이 됩니다. 자, 계속 추적 관찰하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가급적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눌러주시고요. 딱 우리 주주님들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뭐였죠? 물타기만 하지 말자. 손절을 못할 거면, 손절을 한다는 건 재매수 타점을 잡을 줄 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올라갈 때 다시 잡을 수 있다. 그게 아니라면 손절을 안 할 거라면 물타기만은 하지 마세요. 다시 추세 돌릴 때 제가 영상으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꼭 보유하면서 일 차 물량만, 지금 보유한 물량만 보유한 상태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만에 하나, 자, 야당에서 반대가 너무 심해요. 국민들의 반대가 너무 심하다. 지금 탄핵 백만 명 됐다고 하는데 정부에 대한 불신이 심하다. 이거 프로젝트가 진행이 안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쭉 밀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일 차 매수한 물량만큼만 손절을 하면 계좌를 다시 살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물을 타면은 그때는 계좌를 살릴 수가 없다. 물 타는 건 욕심이에요. 언젠가는 사다 보면 최저점을 잡을 수 있겠지만 최저점에서 반등이 나오면 너무 좋고, 안 나오고 어, 열 종목을 했을 때 못난이 종목이 한 종목이라도 나오면 계좌가 망가지는 매매 방법이거든요. 자, 올랐어요. 샀어요. 조정받았어. 샀어. 밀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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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그리고 영원히 반등 안 하는 종목들 있죠. 특히 테마주 고점 잡았을 때 이런 거 잡으면 계좌 이 한 종목으로 끝납니다. 절대 물타기 하지 마셔라. 이것만 기억해 주시고 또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보수, 보수적인 스탠스 유지하자. 손절 못할 거라면 기본 물량만 들고 있자. 가만히 있자. 기다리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좋은 내용 또 앞으로 추가 내용 나올 때마다 영상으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